교회를 세우시고 이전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수고가 있으셨고 눈물의 씨앗을 뿌리셨습니까? 어, 반드시 시편 백이십육 장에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어, 전 성, 성전을 안 가봤지만 아마 성전을 이전하게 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우리 예, 저는 격려사인데요. 어, 먼저 좋은 성전 이전해 주신 데에 대해서 어, 축하드리고요. 또 어, 담임 목사님이 목회를 해가시면서 어, 항상 메시지가 가시는 교회마다 틀리더라고요. 저희 회장님 쫓아다니면서 보니까 그 메시지 속에는 담임 목사님의 가르침과 받아야 될 축복이 들어있음을 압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메시지 중에서 참빛이 되라.
아멘.
아, 그리고 빛을 모든 사람에게 빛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어머니 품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아멘.
아멘.
아, 교회는 크고 작은 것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시작은 미약하지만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다는 말씀처럼 어머니 품 같은 교회, 아버지의 자비로운 어, 그런 마음 같은 교회가 필요하기에 여기에 어머니 같은 어, 마음을 가지고 어, 목회를 하라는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어머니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아멘.
어, 그리고 열심히 오는 사람들을 어, 그냥 허탈한 마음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아멘.
은사 어, 저도 많이 해봤습니다. 은사 생활. 근데 남는 거는 은사가 아니고 말씀입니다.
아멘.
말씀이 영혼을 살리고 말씀이 영혼을 기르고 말씀이 영혼을 정착시키고 아, 말씀이 영혼을 자라게 하고 믿음을 줘서 그 믿음을 말씀 안에서 뿌리내린 영혼들이 결국 교회를 키워나가고 어, 성전터를 넓혀나가는 것을 체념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데 아, 모든 은사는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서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이곳에는 말씀이 역사하는, 말씀이 빛이 되는, 말씀이 정말로 어, 생명을 주어서 아, 참빛교회는 가면은 말씀이 살아계셔.
아멘.
그리고 목사님이 어머니 같아.
아멘.
아, 가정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참빛교회 가면은 평안을 얻고 와.
아멘.
기도하면 왠지 모르게 아버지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
아멘.
라는 그런 교회로 성장돼 가신다면 어, 목사님은 심부름, 하나님 앞에 심부름꾼이고 하나님은 일을 하실 것이고 성령님은 열매를 맺게 하셔서 더 큰 교회로 조만간 또 옮기시는 놀라운 축복도 함께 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면서 또 격려의 말씀을 가름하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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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